네, 오늘 말씀은 어, 평안할 때에, 평안할 때에도 하나님의 권고하심을 들으라입니다. 자, 우리 야곱의 이야기를 잠깐 어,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곱이 어, 이제 밧단아람으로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갔다가 이제 많은 식구들을 형성하고 돌아오게 되죠. 많은 재산과 더불어서. 그때까지만 해도 야곱에게는 어, 삶이 안정되지 못했습니다. 식구들이 늘고 재산이 불어서 이제 자기의 어떤 삶이 형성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야곱은 어, 외삼촌 집에서 여전히 어, 살고 있었던 거죠. 그럴 때에 이제 야곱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느 때에야 나의 집을 세우리까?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 넌 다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야곱의 인생은, 인생은 참 어, 연약하기 그지없는 삶이었고 어, 어찌 보면 방황하는 삶이었죠. 에서가 자기를 죽이겠다고 딱 버티고 서 있고 외삼촌은 외삼촌대로 어, 신실함이 없이 인생을 속이면서 그렇게 어, 참 고달픈 인생 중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야곱은 그 누구도 믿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하게 혼자였죠. 그럴 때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이제 그 소식을 듣고 나서 밧단아람의 그 외삼촌이 야곱을 또 죽이겠다고 또 쫓아오잖아요. 그 아들들하고. 참 이런 일들이 있으면서 야곱은 참 하루하루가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고달픈 인생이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어, 기도로서 이 모든 삶의 문제, 인생의 문제들을 다 극복하고 결국은 어, 나갔죠. 예, 그래서 이제 비로소 세겜 땅에 돌아왔습니다. 에서와 화해도 하고 이제는 더 이상 어, 야곱의 인생에서 문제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야곱은 이제 평안한 삶을 살게 되었는데 여기서 뜻하지 않게 아주 자그마한 어, 그 일이 굉장히 큰 일로 어, 변해서 야곱에게 덮쳐온 사건이 있었죠.
디나 사건. 딸 디나가 이제 도시의 딸들을 보려고 자꾸만 세겜성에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화려한 그 네온사인이 있는 문명이 잘 갖추어져서 신기한 것도 많고 아름다운 것도 많고 진짜 가지고 싶은 것도 많고 또 파티가 열리는 그러한 세겜성의 도시 문화에 호기심이 생겨서 디나가 자꾸만 들락달락하다가 결국은 어, 추장에게 그 강간을 당하게 되죠. 이 일로 인해서 야곱의 집에 큰 근심이 생겼습니다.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가만히 있자니 이거는 그대로 덮어둘 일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자니 이 야곱의 집은 그 가나안 일곱 족속이 사는 그 동네에서는 감히 상대할 수 없는 강한 족속이었기 때문에 야곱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가운데 근심만 갖고 있었어요. 그럴 때 그 디나의 어, 오빠 둘이 레위와 시므온이죠. 그냥 가갖고서는 세겜성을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야곱이 에서가 자기를 죽이겠다고 했을 때보다도 더 큰 위기를 맞는 겁니다. 이제 어떻게 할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죠. 이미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평안할 때 경고를 주신 거였습니다. 너는 어, 그렇게 평안하게 안일하게 살지 말고 네가 베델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았던 그 마음을 회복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나와야 되는데 이 야곱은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경고하실 때는, 권면하실 때는 두 가지로 권면을 하십니다. 먼저 첫 번째는 삶을 통해서 권면을 주십니다. 삶을 통해서 잘 되던 것들이 갑자기 어떤 조그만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그럴 때 바로 알아차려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권면의 그런 징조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어, 그 첫 마음을 잃어버렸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그 잘못된 삶을 살지 않았는지, 이걸 돌아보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거기서 야곱은 여전히 근심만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이야기가 안 나와요, 성경에서는. 그런데 더 큰 사건이 벌어지잖아요.
이와 같이 마치 전쟁을 선포한 거나 마찬가지의 형, 그런 상황이 찾아오게 된 거죠. 그때 야곱의 마음은 크게 당황하면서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어찌됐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겠죠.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다시 네가 나를 만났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살면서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해 보시면요. 네가 평안할 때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그 왕들에게 평안할 때 자꾸만 말씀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권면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다시 내 앞에 나와서 내 말을 들어라. 그래야 너희가 산다. 이 말씀을 자꾸만 주고 계시는데 이들이 안 듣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안 듣느냐? 네가 어려서부터 내 말 듣는 습관이 안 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내 말을 거역하는 것이 길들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네가 끝까지 내 말을 안 듣고 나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기에 이제 너에게 이런 일이 생길 것이다. 첫 번째, 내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바람에 삼킨다는 얘기는 그 목자들의 그 어떤 인도도 받을 수 없게 되는 거죠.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러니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모든 내가 의지했던 이 세상의 것들이 다 끊어진다는 얘기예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이 다 떠나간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너 혼자 남는다는 거죠. 그때 반드시 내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들을 도와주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안 듣겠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도 이들을 안 도와주시는 거예요. 혼자 남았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다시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근데 혼자 남았을 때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악 때문에 그 수치와 욕을 당하고 고난, 고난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이 무슨 얘기냐면 왕궁에, 화려한 왕궁에서 지금은 네가 잘 살고 있는 것처럼 여겨지겠으나 여인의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것이다. 그때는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하나님께서 손대시면 굉장히 힘들어요. 완전히 뿌리채 뽑아버립니다. 그거를 아, 여러 번 경험하다 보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손대서 뿌리채 뽑히기 전에 <laughs> 알아서 알아서 하나님께서 내가 평안할 때 어떤 권면의 말씀을 주시고 어떤 사인을 보내실 때 우리는 바로바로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 말씀이 뭐냐면, 네가 지금은 평안하다 할지라도 계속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깨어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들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다시 어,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즉 평안할 때에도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 우리가 위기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고 어떤 문제가 있고 마음의 고통이 찾아왔을 때만 깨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평안할 때에도 우리는 깨어서 늘 어김없이 그런 것에 상관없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변함없이 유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